아, 여기서부터 아마 가람이는 여기서부터 이제 정신을 잃은 거고.
정말.
이거 보자. What are we going to do this weekend? 뭐 할까라는 표현이에요. What are we going to do? 뭐 할까? 이번 주말에 미희야. Why don't we go? 가는 게 어때? 여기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나오죠? 요거는 근데 이 과의 표현이 아니라서
아, 안 해요.
학교에서 설명을 한다면 모르겠는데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안 봐도 돼요. To the sheep park. 에? 잘 읽어야 돼. Sheep park. 네. 어떻게 읽어도 sheep park이네요. <laughs> Sheep park. 네. 양공원이라 하자.
네.
양공원.
Sheep park.
양고 sheep park. Near my house. 우리 집 근처에 sheep park. 가는 게 어때? Sheep park? <laughs> How interesting. 어, 흥미로운데? Are there really sheep in the park? 양이 공원에 있는 거야? 하는 거죠. 양떼 목장 이런 거. Yes. 네, They are there. 양들이 거기 있어. To protect the environment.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양들이 거기 있어. 이 뭔?
양이 있으면 환경이 보호돼.
그니까 더럽죠. 양이 되새김질하는데 메탄가스가 겁나 나오죠.
Wow.
뭐 다른 이유가 있겠지. How can they help? 어떻게 그들이 도울 수 있어 환경을? You know, 너도 알아. 뭘 알아? 물어봤는데. People usually use chemicals. 사람들은 보통 사용한대. 요 화학 물질들을 사용한대요. To kill unwanted plants. 원치 않는 식물들을 죽여버리기 위해서. 얘는 목적 용법이에요. 원치 않는 식물들을 죽여버리기 위해서 화학 물질을 사용한대. 제초제라고 하죠. The sheep in the park. 공원에 있는 양들은 eat. 이거 조심해요. Eat에 s가 없죠? 내가 양들이라고 해석한 거 혹시 들었어?
아, 네.
복수예요. 복수야. 그래서 eat가 아니라 eat이 온 거야.
양도 저게 복수랑 단수랑 생긴 게 똑같아요.
예.
아,
양들은 처먹어요. Those plants. 그런 식물들을 처먹어. So, 그래서 the chemicals, 화학 물질들이 are not needed. 필요해지지 않아. 이거 약간 수동으로 해석할 거면 요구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좋아. 요구하다잖아. need. 필요로 하다. 필요로 되지 않는다. 굳이 수동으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거 수동이야. 겁나 헷갈려요, 시험에서. What a bright idea. 기발한 생각이다. I cannot wait to visit the park. 방문하고 싶다 빨리 뭐 이런 거지. 방문하고 싶다 그 공원을. 가면 되죠. 네.
냄새 나겠다, 그지? I want to buy a new bag. 나는 사고 싶다. 새로운 가방을 사고 싶어요. You already have too many bags. 네, 이 G죠? 여자인가 보다. Girl. 남자애들이 가방을 많이 사진 않죠?
어.
여자애들도 안 사는구나. 너네가 크면 많이 사겠죠. 크면.
지금 책가방밖에 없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보통 어린이들이면 너네 어린이들이니까.
모든 옷에 책가방 들고 다녀.
어.
어딜 가도.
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 상황이나 장소에 따라서 가방을 선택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렇죠.
좀, 네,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그때도 책가방을 들며.
대학생들만 돼도 남자애들도 가방이 좀 달라요. 여행 갈 때 드는 가방, 학교 갈 때 드는 가방, 놀러 갈 때, 그러니까 뭐 여행 갈 때 가방이 좀 두 개 정도는 있어야겠지.
놀러 갈 때도.
근데 얘는 too many bags 하니까 겁나 많은가 봐요.
와우.
네. In my opinion, 내 생각에는 you don't need anymore. 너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이런 거 하면 이제 친구 잃을 수 있죠. 이런 말 하면 안 돼. 뭐 지맴이지 뭐. But 하지만 I am bored. 싫증이 났대. 말할 만하네. With my old bags. 오래된 가방들에 싫증이 났대요. 이거 지루하다 하면 안 돼. 지루하다라는 뜻도 있죠. 근데 여기선 싫증 나다가 조금 더 괜찮지? Then 그러면 how about using 사용하는 건 어때? Old clothes 오래된 옷들을 to make a new bag 만들기 위해 사용하는 게 어때? 새로운 가방을 만들기 위해 오래된 옷들을 사용하는 게 어때? You can find out. 너는 알아낼 수 있대요. How to do it online. 그것을 어떻게 하는지 온라인으로 알아볼 수 있다. 뭐 영상을 찾아보든. Oh, that sounds interesting. 어, 흥미롭게 들려. 이런 거죠.
쌤, 근데 저희 이 대화문은 클카 안 해요?
대화문도 클카를 넣어줄게요, 내가.
아, 감사합니다.
네. I cannot wait to make my own bag. 그러니까 만드는 게 기대된다. 나만의 가방을 만드는 게 기대된다. 이거 함부로 하면 안 돼, 이런 거. 엄마한테 머리끄댕이 잡힐 수도 있지. 이거 뭐, 옷, 멀쩡한 옷 갖다가 그냥 갑자기 다 찢어버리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되지.